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17일 밤 11시 12분 정도가 돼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30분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는 가만히 있어봐. 수, 화, 월, 여기지. 수, 화, 월. 이 박스 하단이 깨졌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은 안 드렸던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예. 목요일에는, 그러니까 요 날이죠. 요 날은 이렇게 되면 최종적으로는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는 이익 실현을 한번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서 반등이 가능한 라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쌍바닥을 다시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익 실현을 한번 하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물론 뭐 선물을 매도하셨거나 아니면 풋옵션을 하셨거나 하신 분들은 이런 데서 한번 이익 실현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주말에는 제가 그 말씀을 빼고 그 말씀을 안 드렸어요. 안 드리고 그냥 방향만 이쪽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말씀드려서 조금 제가 혹시나 혼선을 드리지 않았나, 너무 다이렉트로 여기까지 말씀드린 거 아닌가 하는, 목요일에 얘기할 때랑 금요일에 얘기할, 아니 금요일이 아니고 주말에 얘기할 때랑 제가 똑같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요것만 강조하고 요거는 빼먹었던 것 같더라고요, 주말에는. 어쨌든 꾸준히 보셨으면 목요일에는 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 정도 떨어지면 여기서는 이익 실현을 한번 하셔야 되는 라인이긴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지요. 예. 월요일에 닫고 닫자마자 쌍바닥 만들면서 올라갔습니다.
만들고 이제는 또 뭐하고 있죠? 여기서처럼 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죠. <laughs> 이렇게 <laughs> 고점 돌파 못하고 지금 밀렸습니다. 물론 돌파를 한다면 뭐 여기까지는 가겠죠. 여기 저항이 여기니까. 예. 근데 밀리면 다시 이리 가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여기서 잘 버티면 괜찮을 텐데 못 버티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가겠죠. 여기서도 이제 어느 정도 지지는 받으면서 반등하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예, 그래서 좋은 결과 다시 여기서 아주 잘 만들어서 만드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쪽으로 다시 간다는 얘기는 여기까지는 한번 떨길 수 있다. 온 김에 보고 가자. <laughs> 이럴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어쨌거나 지금은 이리로 갈 수 있는 경우와 이리로 갈 수 있는 경우가 위아래가 다 공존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박스는 이제 지워도 되고, 여기에는 이렇게 저항선을 하나 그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아주 애매한 자리에서 섰기 때문에 뚫은 것도 아니고 거기서 밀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자리 자체가 애매하다. 예. 그러니까 요거는 확률은 반반 되겠습니다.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이 흘러가는 간 결과로 내일 아침에 뭔가 나타나겠지요. 예. 그래서 두 가지 가능성이 공존하는 아주 중립적인 위치에서 시장이 멈췄다. 요새 시장 보면은 뭐 이런 경우들이 많죠. 네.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가면 25포인트, 내려와도 25포인트인데 좀 더 내려갈 듯 하다가 다시 그 자리에서 시작해서 또 25포인트 갔다가 올라가는 듯 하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25포인트, 다시 25포인트, 요 근처에서 놀다가 25포인트, 다시 25포인트. <laughs> 이런 일들이 좀 많이 벌어지죠. 물론 여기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만 어쨌든 떨어지는 것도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여기 25포인트 내려와서 멈췄고, 여기는 아니죠. 여기는 지지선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지선까지만, 그리고 여기서부터 반등하고 여기서 다시 25포인트, 25포인트, 25포인트 <laughs> 이런 식으로 시장이 마치 맞춘 듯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25포인트, 내려가면 25포인트. <laughs> 이 정도로만 얘기하고 오늘은 뭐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게 할 것 같습니다. 주말에 뭐 요 말씀은 제가 빼놨지만은, 예, 주말에 우리 한번 계산해 봤죠. 내려갈 경우에는 어디까지 갈까? 아이고, 내려갈 경우에는 어디까지 갈까 해서 계산도 한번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대략 이런데 지지선, 이런데 지지선. 그리고 올라가려면 어차피 이 라인은 돌파를 하고 가야 여기도 가고 저 위에 1613짜리도 가고 하는 거니까 너무 한쪽으로만 보지 마시라. 예, 그렇습니다. 올라가려면 어차피 여기는 뚫어야 되니까요. 내려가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는 여기서부터 시작된 하락의 한계점 정도로 봅니다. 문제는 이제 그 다음에 나타나는 모습인데요. 닿은 이후에 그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올라가겠지만 여기서 다시 삐죽삐죽거리다가 쌍봉 같은 거 크게 만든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여기, 여기 이런 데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다, 이런 겁니다. 뭐 안 내려오고 올라가면 올라가겠죠. 예, 그런 정도로 우리가 일봉에서는 장밋빛으로 좀 보고 있었지만 자꾸 이게 이 녀석이 이제 쌍봉을 만들려고 하다가 아직은 못 만들었지만, 예, 만들려고 하다가 지금 다시 이 라인으로 복귀를 한 거죠. 예, 복귀를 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아직 쌍봉은 만들어지지 않았고 여기서 전체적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는 여기 정도에서 한번 지지받고 여기서 떨어지게 되면 여기 어디쯤에서 지지받고, 이 선들이 좀 전에 그 선들입니다. 이 선들. 그렇습니다. 뭐 지금 위치가 애매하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이다 라는 말은 못한다. 예. 내일 아침에 보고 대응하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한쪽으로만 바라보고 있으면 이제 반대쪽으로의 대처가 좀 힘드니까요. 항상 좀 열어놓고 유연하게 그렇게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